기세 뇌경색이 치매로 가는 길, 그 조용한 신호를 들으세요. 안녕하세요. 자연건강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기세 뇌경색이 치매로 이어진다. 이 말 들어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냥 살짝 어지러웠는데 병원에서 작은 뇌경색이라네요. 다행히 후유증은 없어요. 하지만 그 작은이라는 단어 속에는 우리 뇌가 보내는 거대한 경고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조용히 찾아오는 뇌경색과 치매의 연결고리에 대해 하나하나 풀어드리겠습니다. 일 장. 뇌는 기억의 강입니다. 우리의 뇌는 거대한 강과도 같습니다. 이 강에는 수천 개의 작은 물길, 즉 혈관이 흐르고 있죠. 이 혈관은 매초마다 뇌세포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며 우리가 보고 말하고 기억하는 모든 순간을 지탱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강의 한쪽 물길이 막히면 어떻게 될까요? 잠시뿐이라도 혈류가 끊기면 그 구역의 뇌세포는 산소를 잃고 죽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뇌경색입니다. 크게 증상이 나타나지 않더라도 이 작은 손상이 누적되면 기억과 판단을 담당하는 부위들이 서서히 기능을 잃게 됩니다. 이 과정을 혈관성 치매 vascular dementia라고 부릅니다. 이 장. 조용히 쌓이는 위험 미세 뇌경색. 많은 분들은 뇌경색이라고 하면 말을 못하거나 몸이 마비되는 큰 사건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엠알아이에서만 보이는 작은 점 하나, 그게 바로 미세 뇌경색입니다. 이 작은 점들이 수십 개, 수백 개 쌓이면 기억의 회로가 끊기듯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단순 건망증처럼 보입니다. 어제 약 먹었나? 리모컨이 어디 있지? 하지만 이게 반복되면 이제는 뇌의 혈류 손상으로 인한 구조적 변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 따르면 미세 뇌경색이 있는 사람의 약 사십 퍼센트가 오 년 이내 인지저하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삼 장. 치매로 향하는 첫 징후 네 가지. 이제 구체적인 신호를 살펴봅시다. 시장에 갔다가 길을 잃는다. 매일 다니던 길인데 어느 순간 여기가 어디지? 하며 멈춰 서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는 뇌의 해마 hippocampus와 공간 기억을 담당하는 부위가 약해졌다는 신호입니다. 손주들의 이름이 가물거린다. 가장 사랑스러운 이름들이 머릿속에서 희미해집니다. 이는 단순 기억력 저하가 아니라 뇌세포의 연결 회로가 약해진 것입니다. 혈류가 줄어들면 기억을 저장하고 꺼내는 기능이 함께 떨어집니다. 국에 간을 또 넣는다. 짠데도 또 넣네? 이건 판단력 저하입니다. 뇌의 전두엽 frontal lobe이 약해질 때 이런 실수가 잦습니다.
단순 부주의가 아니라 판단의 필터가 흐려지고 있는 것이죠. 했던 말을 반복한다. 내가 그 말 했었나? 같은 이야기를 여러 번 반복하거나 똑같은 질문을 다시 묻는다면 단기 기억이 뇌에서 저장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 네 가지는 단순한 노화의 증상이 아닙니다. 치매로 가기 전 뇌경색이 남긴 작은 상처들이 기억의 길을 막고 있는 경고입니다. 사 장. 치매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오 년, 십 년 전부터 작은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나이 탓이라며 가볍게 넘긴다는 거죠. 하지만 혈관성 치매는 초기에만 잡을 수 있습니다. 손상된 뇌세포는 되돌릴 수 없지만 남은 세포가 더 이상 죽지 않게 혈류를 회복시키는 관리는 가능합니다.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당뇨 고지혈증 관리하기, 과도한 염분 줄이기, 매일 삼십 분 정도 걷기. 이 네 가지가 바로 기억을 지키는 사 대 수칙입니다. 오 장. 뇌를 지키는 식탁의 비밀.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의 영향을 고스란히 받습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 Mediterranean diet이 치매 발병률을 삼십 퍼센트 낮춘다고 밝혀졌습니다. 즉, 연어와 고등어 같은 오메가삼 지방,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 블루베리 같은 항산화 과일, 귀리 현미 같은 통곡물, 이런 음식들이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 뇌를 젊게 만듭니다. 반대로 흰쌀밥, 짠 반찬, 가공식품, 흰빵은 뇌 속 혈류를 탁하게 만들죠. 식탁은 곧 혈관이고 혈관은 곧 기억입니다. 육 장. 기억이란 삶의 향기입니다. 기억은 단순히 정보가 아닙니다. 그건 우리가 살아온 시간, 사랑한 사람들의 흔적입니다. 손주 이름을 떠올리고 아내가 끓여준 된장국 냄새를 기억하고 젊은 시절 친구의 얼굴을 떠올릴 수 있다는 것. 그 자체가 인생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억을 지켜야 합니다. 기억을 잃는다는 건 삶의 앨범을 한 장씩 잃어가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칠 장. 지금 해야 할 일. 만약 오늘 이 방송을 들으며 어, 나도 가끔 길을 잃는데 요즘 이름이 잘 안 떠올라. 이런 생각이 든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할 때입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점검하세요. 하루 삼십 분 뇌가 숨 쉴 수 있게 걸으세요. 소금과 설탕을 줄이시고 매일 맛있게 마시는 믹스커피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잠을 충분히 자고 스트레스를 내려놓으세요. 무엇보다 사람과 대화하세요. 뇌는 소통으로 살아납니다. 말을 나누고 웃고 함께 기억할 때 그 회로는 다시 반짝이기 시작합니다.
팔 장. 기억의 불빛을 지켜주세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제가 가장 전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치매는 두려움이 아니라 준비의 신호입니다. 우리가 그 신호를 일찍 알아차리고 식사, 운동, 마음 관리를 바꾸면 충분히 늦출 수 있습니다. 기억을 잃지 않으려면 오늘 하루의 삶을 소중히 기억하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혹시 당신이 사랑하는 누군가가 똑같은 이야기를 자주 반복하고 길을 잃는 모습을 보인다면 부드럽게 손을 잡고 병원으로 함께 가주세요. 그 한 걸음이 그 사람의 남은 세월을 지켜줍니다. 자연건강 채널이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기억이 따뜻한 빛으로 남길 바랍니다. 더 잘하라는 응원으로 구독을 꼭 눌러주시면 더 좋은 정보를 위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